거의 한 270만 대가량 줄어든 겁니다. 270만 대면은 거의 지금 현재 기아차 정도 규모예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죠. 판매량이 이렇게 엄청나게 줄었죠. 그러니까 이 정도로 판매량이 줄어들니 온전할 리가 없겠죠. 또 구조조정 계획을 발표를 했잖아요. 대폭 줄이는 거를. 문제는 지금 이렇게 줄인다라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느냐. 안녕하십니까. 김광수경제연구소의 김광수 소장입니다. 이번에는 일본의 닛산 자동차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닛산 자동차에 관해서는 이미 한두 달 전에 일본의 경기 침체하고 트럼프 관세 영향 제목으로 글로벌 경제 보고서를 냈는데 거기에서도 이렇게 닛산 자동차 문제에 대해서 자세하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글로벌 경제 보고서를 한번 이렇게 구독해 보시면 지금 시리즈로 세계 자동차 산업 현황과 전망을 계속 분석을 하고 있는데 아마 참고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참고로 일본의 닛산 자동차에 대해서 이렇게 이미 이제 예전에도 이렇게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만 구체적으로 이제 일본의 닛산 자동차의 경영 상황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닛산 자동차를 보면은 그 판매량을 보면 2016년, 2017년에 거의 한 570만 대, 580만 대 이 정도 판매가 됐었죠. 근데 이제 문제가 생기면서 2019년에 이제 그 카를로스 곤 닛산 회장이 체포되고 도망가고 막 난리가 났죠. 물론 그 전에부터 이제 문제가 되기 시작했죠. 내부적으로. 그래서 쭉 판매량이 줄어가지고 올 상반기에는 이제 연 환산치로 한 300만 대를 못 넘었어요. 그러니까 거의 한 270만 대가량 줄어든 겁니다. 270만 대면은 거의 지금 현재 기아차 정도 규모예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죠. 판매량이 이렇게 엄청나게 줄었죠. 그러니까 이 정도로 판매량이 줄어들니 온전할 리가 없겠죠. 그다음에 구체적으로 보면 판매량이 어디서 줄었냐? 지역별로 일본, 북미, 유럽, 아태 중에서 중국이 대부분이죠. 기타 이렇게 있는데 보시면은 지역별 판매량을 보면은 이제 미국이 제일 많고 그다음에 중국 두 개죠. 일본, 유럽 이렇게 되죠. 근데 특징은 뭡니까? 미국이 이제 그 가장 판매량도 많을 뿐만 아니라 제일 고급차를 팔아요. 그러니까 매출액으로 보면은 미국이 압도적이에요. 미국 판매가. 근데 그 미국의 판매량이 지금 급감을 했죠. 거의 한 210만 대 정도였던 것이 지금 한 120, 30만 대 정도까지 줄었으니까 거의 뭐 한 8, 90만 대가량이나 줄어버렸죠. 미국 판매가. 그런가 하면은 아태 지역의 경우에 중국, 특히 중국 같은 경우도 한 150만 대 이상 되던 것이 지금은 50만 대도 안 될 정도로 줄어 100만 대 이상이 넘게 줄어버렸죠. 그러니까 아태 지역이 거의 한 180만 대, 190만 대던 것이 지금 한 60만 대니까 120, 30만 대가 줄어버린 거예요. 그런가 하면 심지어는 일본 국내 판매조차도 지금 줄었죠. 유럽도 지금 뭐 거의 한 70만 대, 80만 대, 70만 대가량 되던 것이 지금 한 30만 대? 뭐 이런 정도니까 거의 세계 모든 지역에서 판매량이 줄어버렸죠. 이건 뭘 말합니까? 닛산 자동차의 근본적인 문제가. 닛산 자동차의 브랜드, 차량 모델들이 이미 그 글로벌 세계 모든 시장에서 경쟁력을 잃어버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이런저런 뭐 이유들이나 막 원인들이 뭐 있다 하지만 근본적인 원인은 이거죠.
닛산 자동차가 현재 판매하고 있는 그 차량 브랜드들이, 모델들이 세계 대부분의 시장에서 어떤 그 경쟁력, 낡은 모델이 돼가지고 경쟁력을 잃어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모델을 내서 어떤 시장을 이렇게 확보하는 그런 능력을 잃어버렸다라는 거죠. 이게 지금 닛산 자동차의 치명적인 문제죠. 이게 회생 가능하냐? 뭐 여러분들 각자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회생 가능할지. 뭐 당연히 이런 상황이니 영업이익 같은 게 어떻게 됐습니까? 초록색이 이제 영업이익인데 카를로스 고은 회장 도망갔을 때 그 충격, 그다음 팬데믹 충격 때 영업 손실 냈죠. 급감해가지고 <clears throat> 거의 이제 뭐 한참 이렇게 570만, 600만 대 가까이 팔 때는 영업이익이 얼마였습니까? 거의 한 7천억 엔에서 8천억 엔, 그러니까 우리나라 원화로 치면은 거의 뭐 한 7조 원에서 8조 원 정도 영업이익을 내는 그런 어마어마한 우량 기업이었는데 순식간에 그냥 이렇게 영업 손실 뭐 한 2천억 정도, 팬데믹 때는 2천억 정도 영업 손실로 이렇게 전락을 했다가 다시 이제 이게 2023년에는 한 5천억 정도로 영업이익을 냈는데 이 판매량이 이렇게 감소한 상황에서 영업이익을 낸 건 뭐냐면 구조조정을 했다라는 거죠. 판매량 엄청나게 줄었는데 이렇게 이익을 낼 리가 안 맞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익이 났다라는 것은 대폭 줄였다라는 거죠. 구조조정을 크게 했다라는 거죠. 근데 결과적으로는 구조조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다시 올 상반기만 해서 영업손실이 아주 크게 나왔다. 연환산으로 한 3천억 넘게 지금 손실이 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당연히 이제 순손익 같은 경우도 순손익은 24년부터 이렇게 6천억 넘게 지금 손실이 났죠. 요 여파로 지금 르노도 지금 그 손실이 크게 나와 있어요. 유럽 자동차 전망 보시면 르노에 대해서도 경고를 해놓은 게 있습니다. 그거 한번 보시면 이렇게 아실 겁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영업 현금 흐름하고 현금 보유액을, 이게 주황색이 영업 현금 흐름인데 영업 현금 흐름이 이제 1조 엔 좀 넘었다가 이렇게 쭉 떨어져 가지고 올해는 지금 마이너스, 이게 현금이 지금 나가고 있다라는 거죠. 돈이 지금 계속. 반면에 이제 현금 보유액은 2조 원 조금 넘는 선에서 이렇게 멈춰 있다 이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멈춰 있냐면은 지금 유동성 압박, 이거 지금 영업 현금이 마이너스라는 것은 지금 유동성 압박에 걸렸다라는 거잖아요. 손실이 지금 이렇게 나고 있고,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유동성을 확보하려고 하겠죠. 어떻게 확보합니까? 단기 채무를 막 끌어다가 지금 현금 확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유 현금을 지금 버티고 있는 거죠. 근데 단기 현금을 끌어다가 땡겨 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금융 부담, 이자 부담이 확 늘어나겠죠. 이자 부담도 늘어나고 지금 이게 굉장히 뭐라 할까요? 문제가 되겠죠. 어떻게 문제가 됩니까? 부채 비율 같은 것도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죠. 220, 30%다가 뭐 260, 70%로 오셨다가 250% 정도로. 지금 이렇게 도요타라든지 현대기아차에 비하면은 한 100% 이상 부채 비율이 높아요. 그다음에 재고도 지금 2018년도 재고가 이렇게 훅 늘었어요. 이렇게 재고가 는 것은 뭐냐면 완성차 재고가 확 늘기 시작한 거예요. 물론 이제 어때는 그 뭐 여러 가지 그 원재료나 이런 것들 재고도 있지만 특히 요 팬데믹 이후 요 때는 완성차 재고가 거의 절대 다수를 차지해요. 완성차 재고가 이렇게 늘어났다라는 게 앞에서 본 이렇게 판매량 감소, 이 판매량 감소 속에서 이렇게 손실이 또 늘어났다라는 건 뭘 말합니까? 재고도 늘어나고.
할인 판매를 막 한다라는 거예요. 값을 내려가지고 안 팔리니까 재고 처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할인 판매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할인 판매를 하니까 이런 모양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지금. 닛산이 지금 현재 300만 대 조금 못 되는 판매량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올해는 더 감소할 거예요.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아마 이제 기아차보다 더 떨어질 건데 그러면 또 지금도 이제 구조조정 계획을 발표를 했잖아요. 대폭 줄이는 걸로 지금 했잖아요. 문제는 지금 이렇게 줄인다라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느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닛산 자동차 문제에 대해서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좀 더 자세한 내용은 글로벌 경제 보고서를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